이거 그리는법. 먼저 이 연필과 다른 연필을 이어줍니다. 이 연필이 이게 여기 끝에가 같아야 돼요. 여기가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종이에다가 여기에다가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줍니다. 이렇게 바꾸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여기는 이제 발이 될 거예요. 여기가. 그리고 여기서 찍, 찍, 찍 그어줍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로 가고 하나는 이렇게 해서 아래로 이렇게 갑니다. 그럼 일단 형태는 다 잡아줬고 요런 펜을 가져와서 뚜껑을 열어줍니다. 이렇게 열어주고 위쪽에 보면 위쪽에 요 선이 있어요. 아래쪽에 좀 작은 얇은 선이 있는데 그 선을 가져와주고 이렇게 해주고 요렇게 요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선이 하나 더 있거든요. 이 선을 이 펜으로, 얇은 펜으로 약간 더 보충시켜준다는 식으로 붙여줍니다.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지우개로 지워줄 건데 여기 연필 자국을 다 지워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나올 텐데요. 여기 보면 연필을 하나 더 준비해줍니다. 자, 이 연필을 하나 준비해주고요. 여기에 음영을 이제 넣어줄 건데 검정색이었다가 점점 하얘지고 검정색이었다가 점점 하얘집니다. 여기도 검정색, 점점 하얀색, 검정색, 점점 하얀색. 이렇게 되면 일단 거의 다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끝에까지 안 해도 상관은 없거든요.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거의 다 된 건데 여기에서 이제 휴지를 들고 와주셔서 좀 비벼줍니다. 좀 이렇게 비벼주시면 이제 그래도 좀 예쁘게 나올 텐데 테두리를 이렇게 칠해줍니다. 휴지에 묻은 걸로 이렇게 칠해주시고 연필을 다시 들고 와주셔서 바닥에 이런 식으로 다시 문질러줍니다. 이렇게 해주고 옆에 두 개 그려주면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제가 지금 모양을 좀 잘못 그려가지고 이게 좀 더 와야 되고 얘가 좀 더 위로 올라가야 돼요. 이게 약간 장풍 쏘는 사람이거든요. 이게 약간 장풍 쏘는 사람처럼 돼야 되는데 지금 약간 뭔가 날고 있는 사람 같죠? 아무튼 이렇게 예쁘게 나왔다고 합니다.